오늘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오늘 결론의 말씀부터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가 함께하면서 자랑스럽고 자랑하고 싶은 그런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기를 예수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고 너무나 좋고 소개하고 싶은 그런 교회, 지금 시대에 찾기 어려운 그런 아름다운 우리 임마누엘교회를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만들어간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란 오늘 성경의 말씀에 에베소서 1장 23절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누구의 몸이니? 주의 몸이니 그랬습니다. 그가 근본이시요 그 몸이시니. 다시 한번 에베소 1장 23절 같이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오늘 교회는 누구의 몸이라고요? 주님의 몸이라고. 골로새 1장 18절은 그는 몸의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 가운데 먼저 살아나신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니라 라고 하시면서 오늘 주님은 교회의 주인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가 아니라 열심히 오늘도 봉사하는 그런 사람이 오늘 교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하나 연합된 우리 교회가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오늘 살아있는 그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그리스도의 각 지체에, 오늘 각 지체 각 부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교회는 주님의 몸된 지체로 이루어진 교회, 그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뭐라고요? 예, 주님의 몸인 교회, 유기체 살아있는 우리 모두를 가리켜서 교회라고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그 앞에 거 한번 올려주세요. 우리 한번 교회란 한번 읽어볼까요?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에서 유래를 불러낸 받은 자들의 모임이라는 뜻, 즉 세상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부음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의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를 뜻하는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다시 한번 주님의 몸인 지체, 우리가 주님의 몸인 교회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 되시며, 그러기에 오늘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니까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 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의 자기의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하면서 누구의 피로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세운 것이 바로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마태복음 16장 18절은 약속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이 철저하게 교회 중심의 생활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때는 무교회주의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오늘 교회 없이 그냥 우리끼리 모이면 돼 라고 가정에서 모이고 산에서 모이고 또 은사를 통해서 기도원에서 모이고 이랬을 때에 그 결과는 다 무너지고 흩어지고 말았다. 주님의 몸인 교회만이 지금도 이렇게 존재하면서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그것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유일한 교회의 몸된 지체로서의 우리 임마누엘교회 신앙생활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누구 교회요? 주님인 교회인 동시에 나의 우리 가정과 우리 가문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임마누엘교회 하면 우리 가족이, 우리 가문이 함께하는 3, 4대가 함께하는 그런 교회를 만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교회는 한 몸이라 그랬어요. 교회는 뭐라고요? 한 몸. 다시 말하면 교회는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몸은 하나의 지체는 많지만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교회는 언제나 하나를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이 다 각각 다 다르지만 함께 나아가는 오늘 그 방향에 제시된 오늘 그 색깔이 있다면 그 색깔과 함께 마음을 맞추면서 가는 것이 여러분 하나 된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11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을 이런 같은 한 성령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하면서 한 성령께서 주신 오늘 지체의 은사라고 말하죠. 에베소 4장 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 분인 것처럼 교회는 한 몸 된 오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오늘 가장 강력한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가 될 때 가장 강한 것을 믿습니까? 세상도 마귀도 이단도 절대 오늘 건드리지 못할 때는, 하나가 되었을 때는 절대 그 어떤 것도 이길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처럼 한 몸인 것 하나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할렐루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오늘 품을 때에 교회는 평안을 뿐만 아니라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게 될 것이고 큰 하나님의 위대한 뜻들을 오늘 성취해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의 개인주의는, 이기주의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함께하는 임마누엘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마귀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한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는 바로 하나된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된 교회를 만들어간 은혜가 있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퍼즐과 같다. 퍼즐이 오늘 여러분 흐트러졌을 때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막 별 볼일 없지만 다 맞추고 나면 아름다운 작품이 그 계획했던 목표가 드러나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언제나 오늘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오늘 나의 위치와 또 퍼즐에 있어야 될 자리에 들어가야만이 아름다운 여러분 퍼즐을 맞춰주고 보기가 좋은 것처럼 우리 임마누엘교회에 각각 주어진 은사와 재능과 달란트와 직분을 가지고 그 위치에서 퍼즐과 같이 잘 맞춰가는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교회는 가장 모두가 다 소중한 것을 믿습니까? 교회는 다 소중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21절에 손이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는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 교회 안에는 다 모든 것이 다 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셨다? 쓸데있다. 교회는 쓸데없는 것이 하나도 없어. 이 몸의 지체의 모든 것이 다 필요하고 쓸데있는 것을 믿습니까? 강명희 중 교회 안에는 여러분 다 쓸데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이 이 몸의 기관과 같이 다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한번 쳐다보세요. 다 소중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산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올 목회 초년에는 제가 이걸 깨닫지 못했을 때는요, 교회에 어르신들이 오잖아요. 처음에 오셔가지고 그냥 냄새도 나고 앉아서 오줌도 싸고 말도 안 되는 말을 해갖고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이러니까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런 사람은 더 잘 나와요. 아니, 잘 나와야 되겠다 하는 사람은 안 나오고요. 교회가 희한하죠. 그래가지고 아, 하나님 앞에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데 끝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제게 큰 교훈을 주는데 마지막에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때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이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교회는 정말 모두가 소중하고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주셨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역사는 써가는구나, 써가는구나. 그리 서로가 소중히 귀히 여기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2절에 보니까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은 지체가 더 요긴하고, 하나님 보실 때 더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의 귀중함을 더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가치와 생각의 인간의 계산과 완전히 반대로 말씀하고 있으니 이 말씀대로 성도를 볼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이렇게 강하고 힘있게 보이는 사람을 그렇게 보지 말고 약하게 보이는 사람이 더 요긴하고 귀하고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런 사람이 낮아져서 사랑의 손을 내밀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누군가가 왔을 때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다시 오고 싶은 교회 내가 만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 교회는 오늘 여러분 한 몸이기 때문에 구경꾼이 돼서는 안 된다. 신앙생활을 구경꾼처럼 하기 때문에 가고 싶으면 가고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이게 아니다. 나중에 나오겠지만 함께 우는 것이 교회고 함께 기뻐하며 웃는 것이 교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얻기 위해서는 모두가 다 소중하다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여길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모든 여러분 지체는 다 여러분 상호 보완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여러분 연결되어 있다. 쉽게 설명하면 한 몸인 것은 다 상호 보완적으로 연결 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몸이 그렇다는 거죠. 교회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함께 영광도 받고 함께 울어주는 것이 오늘 상호 보완 연결됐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연결이 되어서 흘러가요. 피처럼 흘러가고 그것이 순환되는 것이 교회인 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아프면 아프다고 소리를 내야 되고 기쁘면 기쁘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픈데도 말 못하고 있고 힘들어도 힘들다고 못하고 있고 좋은 일 있을 때 감추지 말고 교회가 교회 되려면 서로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아픔도 함께하고 기쁨도 함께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걷다가 이 가다가 찼어요. 발가락이 아프면 어떻게 돼요? 온몸이 다 아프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온몸이 안 아프게 할까? 어떻게 해야지 머리부터 손발 다 해서 이것을 빨리 아픔을 치료할까? 이게 몸인 것처럼 한 몸은 사랑하는 성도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임마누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의 신앙의 생활이 이 상호 보완적인 연결된 신앙을 통해서 서로가 존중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의 인격적인 존귀함과 나의 존재가 정말 교회에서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생활과 삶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은 소중하고 귀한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교회를 오고 싶어야 돼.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신앙생활 했는데요. 교회를 왜 갔느냐? 교회를 왜 갔어요? 할렐루야. 가니까 첫째는 맛있는 것 주고, 둘째는 칭찬해주고, 셋째는 안 빠지면 선물 주고, 그거 뭐하러 다녀요? 그런 내가 목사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인 걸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 교회는 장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식사를 너무나 맛있게, 할렐루야. 우리 식사 당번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정말 고맙고 감사하잖아요. 먹는 것 중요하잖아요. 뭘 일을 할 때 다 합력해서 하나 되어서 일하는 모습이 되는 교회, 할렐루야.
이게 좀 더 넘어가셔서 서로 함께 울고 웃는 그런 교회를 만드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오늘 서로 인격적인 존중함을 갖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존감을 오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첫째, 다양성을 인정해야 돼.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다양성을 인정해야 돼. 얼굴이 다 달라요. 성격이 다 달라요. 오늘 사람의 여러분 생각하는 사고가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은사도 다 다르게 주었고 지체도 같은 것이 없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든 간에 잘하는 것이 있고 못하는 것이 있죠. 이것을 인정해 줘야 돼요. 잘하는 이것을 시키면 이 사람은 잘해. 와. 근데 이 일을 이 사람을 시키면 못해. 에휴, 이러면 안 된다. 이것도 인정해 줘야 된다는. 이해가 되시나요? 어떤 너를 사역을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이 막 잘할 때가 있고 어떤 사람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은사가 없어. 마음이 없어. 그런 사람도 뭐해라? 인정해 줘야 되겠죠. 이 사람이 잘한 일이 있으면 이 사람이 또 잘하겠죠. 아까 잘했던 사람이 또 나중에는 뭐예요? 마음이 없어. 그럼 우리가 뭐 해줘야 돼요? 인정해줘야 되죠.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못해? 이러면 안 된다. 이거는 오늘 여러분 다양성을 잘못 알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자, 손은 손에 하는 역할이 있죠. 근데 손의 역할을 발휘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예? 눈이 할 일을 입으로 할 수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 다양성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잘하는 것은 잘하는 것으로 손뼉치고 못하는 것도 인정해주면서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목표는 함께하는 교회, 함께 가는 교회, 함께 이루는 교회. 할렐루야. 우리 한 사람씩 다 보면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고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죽어도 안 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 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 뭐다? 다양성. 이게 바로 그 사람을 뭐 해주는 것이요? 인격적으로 존중해 주는 이름을 기억할 수 있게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17절에 보니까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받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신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니라. 이처럼 오늘 사랑하는 우리 말께 성도 여러분, 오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지나가면서 다시 한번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한 지체로서 소중하게 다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현실 앞에서도 인정할 수 있는 큰 믿음들이 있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회는 분쟁이 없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뭐가 없어야 돼요? 분쟁이 없어야 된다. 25절에 보니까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몸엔 분쟁해야 안 해요? <clears throat> 몸은 싸워야 안 싸워요? 몸은 시기하고 그래요 안 그래요? 몸은 분쟁하거나 시기하거나 다투지 않는다. 교회 안에 가장 무서운 적이 있다면 이것은 바로 시기하는 여러분 분쟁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으로 말아 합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분쟁은 그러면 누가 일으키냐? 마귀 새끼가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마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나온 것처럼 마귀는 분쟁을 일으키고 이간질하고 오늘 나누게 하는 것이 마귀요. 이 마귀라는 정체를 갖고 하는 것이 이단입니다. 이단. 그러니까 마귀와 이단은 철저하게 모든 것을 뭐한다? 분쟁하고 나누려고 하는 것이 오늘 마귀의 속성이요. 그 마귀의 종노릇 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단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이 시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말께 성도 여러분, 절대 분쟁하는 일로 인해서 여러분 쓰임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분쟁하면 교회가 아픕니다. 교회가 고통스럽습니다. 교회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많은 사람이 시험 듭니다. 결국 교회를 흩어지게 합니다. 분쟁은 시간을 허비합니다. 힘과 재능을 다른 곳에 허비하고 소진하게 됩니다. 이런 일에 쓰임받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절대 이런 일에 있어서는 여러분 쓰임받는 일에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화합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는, 우리 주님이 화목하기 위해서 자신을 대속물로 주신 것처럼 화목함에 오늘 직분의 사역을 감당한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예전에 오늘 우리가 찬양 집회에 있었을 때 두 번째 오셨던 오늘 목사님 그 말씀 중에 늘 머리에 떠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불교 믿다가 예수 믿어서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봉사하는데 교회에서 시험 들어. 야, 교회에서 시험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유일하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길을 가야 될, 이 천국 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 와서 시험 든다? 이건 있어서는 안 된 일입니다. 이거보다 무서운 일이 어디 있느냐 이 말. 온갖 세상의 모든 것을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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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교회 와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기쁘게 생활하는데 시기하고 막 미워하고 서로 여러분 당을 짓고 막 이래하고 상처를 입으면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돼요? 다시 불교로 돌아가야 되나요? 다시 주님 떠나 세상을 떠나야 되나요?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느냐 이 말. 절대 교회 안에서는 사람을 시험 들게 하거나 사람을 아프게 해서 낙심하게 하거나 분쟁을 통해서 여러분 아픔을 갖다 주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서로 위로하고 위하고 사랑의 말을 여러분 전심을 가지고 오늘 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지금까지는 일이 없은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가 화목한 교회를, 할렐루야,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는 교회를 여러분 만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돌아보고 그랬습니다. 교회는 서로 뭐 하는 것이라고요? 돌아보는 것이라고. 25절에 보니까 몸 가운데 분쟁이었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돌보다의 동사는 관심을 가지고 살피다, 도와주다, 보호하다. 이게 바로 오늘 여러분 돌보다는 건데, 오늘 교회는 관심이 있어야 돼. 그리고 서로 돌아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임마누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서로 서로에게 뭘 가져야 된다고요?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하나님의 크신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이 세워주는 놀라운 역사를 이 세상에서 많은 상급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서 27장 23절에 보니까 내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의 마음을 두라. 부지런히 살피는 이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늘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다 살피지 못함을 늘 회개하면서 목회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에서 앞전 주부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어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목장들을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다양성을 인정하고 분쟁이 없는 교회로서 서로 돌아보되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언어를 사용합시다.
오늘 사랑의 언어라는 것은 인정하는 말, 격려와 위로의 말, 온유한 부드러운 말, 섬김이 있는 겸손한 말, 사람을 세워주는 말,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말, 칭찬과 축복의 말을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케 매는 띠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사랑으로 묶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건 바로 사랑의 언어가 오늘 교회 안에서 사랑의 언어가 오늘 여러분 시작된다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흘러갈 것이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열매 맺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교회에서 뭐 합시다? 사랑의 언어를 사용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교회를 만들어야 돼요? 함께하고픈 교회. 할렐루야. 자랑하고 싶은 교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교회를 오늘 말씀을 통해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끝으로 하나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몸의 지체로서 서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서로 돌아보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3대 4대가 함께하는 임마누엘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 고통도 영광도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교회를 만들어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